안녕하세요. 복지하우입니다. 새 가족을 맞이하며 주거 고민이 많으신 분들 많으시죠? 신생아 특례 버팀목 대출은 신생아를 둔 가정이 안정적으로 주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저금리 전세자금 대출 제도입니다. 신생아 특례 버팀목 전세 대출은 이 년 내 출산한 무주택 세대주에게 최저 일 점 일 퍼센트의 금리로 최대 삼억 원 이내까지 대출이 가능한 상품입니다. 신생아 특례 버팀목 대출은 크게 대상 주택, 대출 한도, 대출 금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소득 수준과 임차 보증금, 우대금리에 따라 내가 받을 수 있는 금리 혜택이 다르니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. 먼저 대상주택은 임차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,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이 아닌 읍 또는 면지역은 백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및 채권 양도 협약기관 소유의 기숙사도 호수가 구분되어 있고 전입신고가 가능한 경우에 한해 대출이 가능합니다. 임차보증금은 수도권 오억 원, 수도권 외 사억 원입니다. 대출 한도는 삼억 원, 전세금액의 팔십 퍼센트 이내입니다. 대출금리는 특례금리 적용 시 금리와 특례금리 적용 종료 시 금리로 구분되며 소득 수준 및 임차 보증금, 맞벌이 가구에 따라 최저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의 금리가 적용됩니다. 특례금리 적용 시 금리부터 살펴보면 기본 사 년에 대출 접수일 기준 이 년 내 추가 출산한 자녀가 있는 경우 추가 출산 자녀 한 명당 특례금리 적용기간이 사 년 연장 가능하며 최장 십이 년간 특례금리 이용이 가능합니다. 특례금리 적용 종료 시 금리는 부부 합산 연소득 칠 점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와 연소득 칠 점 오천만 원 초과인 경우로 구분됩니다. 부부 합산 연소득 칠 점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기적용 특례금리에서 대출 접수일 기준 신혼부부 버팀목 대출 최저 기본금리와 특례금리의 최저 기본금리 간 차이만큼 가산금리가 부과되며 부부 합산 연소득 칠 점 오천만 원이 초과인 경우에는 한국은행 고시 예금은행 전세자금대출 금리와 은행연합회 고시 시중은행의 전세자금대출 최저금리 중 가장 작은 값을 적용합니다. 단 연소득 일 점 삼억 원 이하인 경우 칠 점 오천만 원 이하 특례금리 적용 후 금리의 최고금리, 연소득 일 점 삼억 원 초과인 경우에는 기적용 특례금리의 영 점 이 퍼센트를 가산한 금리를 하한으로 한다는 점도 기억하세요. 신생아 특례 우대금리표입니다. 일에서 사 항목은 각각 중복 적용 가능합니다. 기본금리에서 우대금리 적용 여부에 따라 내가 받을 수 있는 금리는 더욱 낮아지니 반드시 챙기시기 바랍니다. 대출 대상은 다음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여야 합니다. 첫 번째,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 보증금의 오 퍼센트 이상을 지불한 자, 대출 접수일 현재 민법상 성년인 세대주, 세대주에는 대출 실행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 세대 분가 또는 세대 합가로 인한 세대주 예정자, 세대주의 세대원인 배우자, 주민등록상 세대원으로 등록된 자가 대출 접수일 현재 삼 개월 이내 결혼으로 세대주로 예정된 자도 세대주로 간주합니다. 세 번째, 대출 신청일 기준 이 년 내 출산한 가구이며 출산의 범위는 다음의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인 자. 다섯 번째, 주택도시기금 대출, 은행재원 전세자금 대출 및 주택담보대출 미이용자. 여섯 번째, 대출 신청인과 배우자의 합산 총소득이 연간 일 점 삼억 원 이하인 자. 여기서 대출 신청인과 배우자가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 합산 총소득이 이억 원 이하인 자. 일곱 번째, 대출 신청인 및 배우자의 합산 순자산가액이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삼 점 사오억 원 이하, 연체, 부도, 금융질서 문란정보 등 신용정보가 남아있지 않은 자. 마지막으로 대출 접수일 현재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하고 있는 경우 대출 불가하지만 대출 신청 물건지가 해당 목적물인 경우 또는 대출 신청인 및 배우자가 퇴거하는 경우에는 대출이 가능합니다. 신청 방법은 대출 취급은행에서 상담 및 신청하시면 됩니다. 또한 주택도시보증공사 콜센터를 통해서도 상담 가능합니다. 신청 시기는 임대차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과 주민등록 등본상 전입일 중 빠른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까지 신청하셔야 합니다. 계약 갱신의 경우에는 계약 갱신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하여야 하며 기금 전세자금 대출과 별도로 담보부 보증에 대해서도 보증 신청 기간 내 신청 완료해야 합니다. 신생아 특례 버팀목 대출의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서 최저금리 혜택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다음 복지 혜택도 핵심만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최신 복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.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모르면 못 받는 복지 혜택, 복지는 복지하우.